들어와 빨리. 탄약, 탄약. 나에겐 세 발이 남았습니다. 신에겐 아직 세 발이. 아, 저 새끼 봐라. 와, 씨. <laughs> 칼빵으로 안 될 것 같으니까 튀네, 저거. 친구 불러온다, 친구. 와, 안 돼, 안 돼, 안 돼. 몰려 들어온다. 와, 진짜 죽겠다. <laughs> 진짜. 아, 씨. 둘이 왔었어야 돼, 둘이. 아.
Outside, the array. It's opening. Amazing. It's activating.
아니, 이 게임이 좀 개념 세이브예요.
Hive tomb ships. Cutting through.
재도전을 하기 좀 부담스럽게 안 해놨어요, 게임 자체가. 그럼 보통 이렇게 지치는데 세이브가 그지 같으면 온라인임에도 불구하고 온라인스럽게 해놨지. 그러니까 죽으면은 원래 온라인은 부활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게 아마 2차 웨이브부터 되나? 법사 나오는 거 보니까 1차 웨이브부터네. 탄약을 먹어야 돼, 탄약. 탄약!
일로와. 탄약, 탄약. 탄약. 아, 그렇지. 스나탄 4발. 더 뒤에 스나탄 4발 또 있어. 좋았어요. 신에게 8발이 있어. 골든건 아직 꽂으면 안 돼. 이따가 등치 큰 놈이 들어올 때 꽂아야 돼. 아직은 안 돼. 와, 아까 여기까지 했죠? 그래서 3차 웨이브. 얘네 왜 안 들어와? 온다. 들어온다. 저거 들어온다. 저거. 저때 꽂아야 돼. 이때 꽂아야 된단 말이야. 와, 씨. 세상에! 아. 와, 씨. 세상에. 와, 너무한다, 진짜. 너무한다. 보스가 있잖아, 여기. 보스를 잡아야지.
어우, splash. 아, 살았겠다.
I think we're clear. You need to see this.
깼어, 깼어, 깼어. 오케이.
This array is controlled by the last Warmind, Rasputin.
레벨업 딱 했어.
It's connecting to defense constructs all across the system.
업그레이드 됐고.
There could be something out there to help us survive the darkness.
아처 덩커나 고맙다. 업그레이드 뭐가 됐지? 드디어 throwing knife. 칼 던질 수 있어요, 이제. 자미 플레이. Throwing knife가 생겼어요. 한우 야끼야 고맙다. 헤로야 고맙다. 저건 뭐지 이거? Ancient Recording? 보상해주는 보상 아이템인가봐. 저거 타워로 가져가면. 약점아 고맙다. 자, 보상받으러 가볼까? Rare 파란색 아이템 하나만 주세요. 딱 비교되는 게, 원래 제가 게임 같은 거 비교하는 걸 되게 싫어하는데, 그 얼마 전에 했던 그 라이즈 같은 xbox 독점 게임 보면 똑같은 전투가 반복이 돼서 지겨운데도 불구하고 그냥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는데, 이것도 똑같은 어떻게 보면 전투의 반복인데 업그레이드 시스템이 있잖아. 제가 라이즈 옛날에 할 때 맨날 그렇게 얘기했던 게, 야, 여기다가 총, 아니, 칼, 방패, 방어구 그 업그레이드만 넣었어도 그렇게 지겹지 않았을 텐데, 게임이 그 하나가 참 되게 게임을 바꿔놔요. 그런 거 하나가 되게. 생각해봐. 라이즈에 칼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칼 종류가 여러 가지고 뭐 방어구도 낄 수 있고 방패도 여러 개를 할 수 있고 막 그랬었다고 생각을 해봐. 그럼 훨씬 게임이 재밌었을걸? 근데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스킬만 있었지. 나 5레벨 됐어. 이 쩌랩들 3레벨, 4레벨들. 아유.
Fix that.
보상해주세요. 보상. 뭘 받지? Machine gun. Machine gun. Rocket launcher. Machine gun 할까? Machine gun 하자.
Let me give you some tips on this one.
Machine gun 받고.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칸을 쓸 수 있죠? 중화기. 여기에 이제 세 번째 칸이 생겨. 그래서 총을 총 3개를 들 수 있어요. 기본 총, 그리고 뭐 sniper나 shotgun 같은 류, 그 다음에 이제 중화기. 자, 여기 퀘 보고하고
Confirmed.
보상.
Confirmed.
그럼 이렇게 적의 명성이, reputation이 50이 올라가죠.
Bounty accepted.
받아놓고
Close mission, Sandy to relay. Fastest.
메인 퀘도 보고하고.
Back in the Crucible. Teach the new breed how it's done.
이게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되죠. 이게 이제 PVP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Deal.
그래서 PVP 전용 아이템, 투기장 아이템이죠. 와우로 치면 투기장템들.
See ya.
그래서 이제부터는 투기장을 갈 수 있어요. 이제 PVP 사람들하고 다대다 전투를 할 수 있는 5레벨 되면서부터. 뭐 편지가 왔는데?
Hi, Guardian.
이게 뭐죠? Not enough space. 이게 뭐지? 왜 공간이 없다 그러지? 아, 저게 보조캐가 꽉 차갖고 그러구나.
Goodbye.
보조 퀘스트가 꽉 차서. 그러면 투기장은 어떤 식으로 가냐면 이제 맵이 하나 생겨요. 오른쪽에 투기장 맵이. <clears throat> Destination을 고르면 이쪽에 투기장이 생겼지. 여기서 PVP를 하는 거예요. 이 두 번째는 뭐 어떻게 해야 개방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베타 때는 요것만 됐어요. 요것만. 6대6. 레벨 어드밴티지가 꺼져 있네. 이렇게 뭐 깃발 뺏기도 있고 데스매치도 있고 뭐 종류는 되게 많아요. 종류는.
지구. 이거 깬 거고, 깬 거고, 깬 거고. 이거하고 이제 좀 이따가 파티로 해서 이제 raid를 가야 돼. 여기 Devil's Lair. 저걸 하면 좀 좋은 템을 주죠. raid를 하면. 여기 6레벨이었나? 아, 6레벨이면 좀 그런데. 대신 보상이 special weapon 업그레이드네. 자, 잠깐 다시 마을 가서. Devil's Lair가 거대 로봇하고 더 안에 깊이 들어가면 무슨 구체 같은 감시자의 눈 같은 그 구체가 큰 게 하나가 있는데 그것도 있을 거야 아마. 그거 혼자 절대 못 깨. 그건 진짜. 지금은 이제 지구하고 달만 보이는데 금성, 뭐 화성, 목성, 토성 막 이렇게 나올 거예요. 계속. 레벨이 올라가면 이제 개방이 되겠지. 딱 베타 때 8레벨까지 키웠었거든. 8레벨. 지금 5레벨이니까. 이 장면이 로딩이죠. 얘네들이 일반 다 유저들이고,
Welcome. Goodbye, Guardian.
얘는 지금 창고를 보고 있는 거예요. 창고. 이게 창고거든. 여기다 아이템을 넣어놓을 수 있어요. 여기다가.
Package for Commander Zavala.
이게 뽑기거든? 그러니까는 디아블로로 치면 gamble이죠. 뭐가 튀어나올지 몰라. 그러니까 돈을 이게 이제 이 그리머가 돈인데 돈을 좀 gamble 하는 거야. 모아가지고. 똥템이 나올 수도 있고,
Come back soon. We need a change.
카달라 같이. 총이 쓸만한 게 들어왔나? 5레벨짜리 총, 4레벨, 4레벨. 이런 걸 빨리 구해야 돼. 아, 녹템이라도 빨리.
You take care of that gun, Guardian.
진짜 애들 헌터하는 애들이 없네. 다 타이탄인 것 같은데?
Marks.
이거 인간 타이탄 같고 얘도. 몸집이 크면 약간 크면 타이탄이에요. 워럭하는 애도 별로 없는 것 같고.
<clears throat>
Now, think, think. Where?
타이탄이 되게 캐릭이 좋나봐. 근데 나는 헌터가 좋아. 저격총도 막 쓰고. 그리고 이렇게 안 좋은 캐릭을 내가 디아블로 할 때 야만만 죽어라고 하는 것처럼 안 좋은 캐릭 하다 보면 언젠간 또 상향시켜줘. 그때를 보고 해야죠 뭐.